안녕하세요, 연카입니다. 오랜만에 오늘 목소리 들어간 <laughs> 그림 영상을 간만에 찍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 친구 집에 이제 집들이를 하러 가게 됐는데 집들이 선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인테리어에 잘 어울릴 만한 걸로 제 나름 생각을 해서 그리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러면 바로 그려볼게요. 스케치는 안 하고 그냥 퉁퉁퉁 이렇게 색깔 놓고 이제 contour drawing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줄 생각입니다. 이거는 이제 종이 수채화지가 있는 캔버스인데요. 나무 캔버스처럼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아주 단단해요. 끝에 여기 마감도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좋아요. 보이겠지? 요런 재질입니다. 맞나? 물감은 신한 수채화 물감 그냥 고등학교 때 쓰던 거 그냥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팔레트입니다. 예전에 보여드렸듯이 붓은 화홍붓 16호 사용했습니다. 색깔을 한 세 가지 조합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주황색, 베이지색, 그리고 탁한 하늘색. 그럼 흰색을 조금 섞어야 좋을 것 같은데 흰색은 요거 포스터 칼라 대용량 이거는 흔들어서 사용해야 돼요. 주황색을 맑은 색을 먼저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게 무슨 카드뮴 오렌지인가? 뭐 어떤 그런 색깔이었는데 고등학교 때 이거 다 색깔 다 외웠던 것 같은데 이름이 이제 기억도 안 나. 물이랑 물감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물만 많으면 색깔이 너무 탁 연해지고 물감이 많으면 약간 번지는 수채화 느낌이 예쁘게 안 나니까 이렇게 물 많이 물감 많이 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 너무 너무 맑으니까 여기 있는 이 더러운 <laughs> 이게 burnt umber였나? Burnt umber를 조금 섞어서 채도를 살짝 낮춰줍니다. 이거를 이제 약간 끌어 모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끌어 모아서 얘가 머금을 수 있는 최대한을 이렇게 머금어 가지고 이제 발라줄 겁니다. 위치를 대강 선으로 잡아놓고 눕혀서 이렇게 물감이 마르기 전에 빨리 면을 다 채워놔야 돼요. 왜냐면 물감이 말라버리면 경계가 지니까 안 예쁘거든요. 이게 물 젖은 영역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 안에 물감들을 이렇게 추가를 해서 물자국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 상태로 얘를 살짝 세우면 물이 중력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살짝 말리면은 이 밑에 물자국이 되게 예쁘게 져요. 너무 하면은 이제 물감이 이렇게 똑 내려오니까 이런 거 뒤에 받쳐가지고 살짝 이렇게 놔두고 말려줍니다. 이거 마를 동안 저는 새로운 색깔을 제조를 해보겠습니다. 애쉬 브라운을 만들고 싶은데 애쉬 브라운은 흰색을 섞어야 흰색을 이 친구가 좀 크런키 옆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짜놨어요. 여기서 이제 색깔을 써줄 건데 제가 추천드리는 색은 반다이크 브라운이라는 색깔이 있어요. 그게 약간 입자가 좀 굵은 갈색인데 입자가 확실히 굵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가루가 살짝 보여요. 안료 가루가. 근데 그게 또 수채화에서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반다이크 브라운에 물 많이, 물감 많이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흰색을 조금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역을 또 칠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밑에 이만큼 제가 왜 이렇게 그리는지는 친구한테 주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톡톡 얹어서 이렇게 물감들을 해주고, 자, 이 상태로 자연스럽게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제 탁한 하늘 색깔을 만들어 볼 건데 하늘색 중에 이제 인디고라는 색이 살짝 있어요. 이 색깔을 이렇게 살짝 쓰고 피콕 블루 약간 아까 썼던 이 흰색 가져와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약간 예쁘게 밝은 색이라서 이거 진짜 살짝 요만큼 살짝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이렇게 회색이 섞인 예쁜 하늘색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물을 조금 더 많이 타가지고 옅게 만들어줍니다. 아무래도 흰색이 들어가면은 그 흰색 자체가 좀 불투명한 색이기 때문에 예쁜 맑고 그 투명한 수채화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어서 이럴 때는 물을 조금 더 써주는 게 좋아요. 물을 가득 머금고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영역 잡을 때는 후다다닥 칠해줘야 돼요.
얘들이 자연스럽게 마르면서 예쁜 물자국이 생기거든요. 지금 이쪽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보이고 있죠. 여기도 그렇고 살짝, 정말 살짝 기울여서 얘들을 다 말려줄게요. 말려주는 동안 저는 팔레트를 씻어오겠습니다. 이거는 다 마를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고 다 마르면 이제 contour 드로잉을 해볼 겁니다. contour 드로잉 할 때 사용할 재료는 붓펜이랑 저번에 샀던 그 황금색 마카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할 겁니다. 발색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얘를 보여드릴 건데 얘는 쿠레타케 붓펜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캘리그라피 할 때 제가 샀었는데 그냥 연습할 때 조금씩 쓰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 펌프를 이렇게 누르면은 먹이 이렇게 나와요. 보이나? 아무튼 먹이 나와서 얘가 이렇게 적셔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얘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제 완전 그냥 붓이기 때문에 이렇게 필압 조절도 되고 이런 갈필도 되고 잉크가 많으면은 또 촉촉하게 또 사용이 가능해요. 오! 봤어 방금? <laughs> 개구리인 줄. 먹이 많이 나오면 이렇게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한 선을 한 번에 그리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필압 조절이 약간 contour 드로잉 할 때 좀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약간 아크릴 무슨 페인팅 펜이에요. 에딩 제품인데 780번입니다. 이건 약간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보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지만 이걸 아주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금펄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약간 은은한 브론즈 느낌? 이게 가죽 위에도 쓰여지고 이거 패드가 가죽인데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이거 실제로 이게 안 담기네? 카메라에? 반짝반짝하는 게 보이나요? 근데 발색 이렇게 구리게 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민망하군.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말랐고 여기 위에 부분은 조금 덜 말랐긴 한데 여기는 안 그릴 거니까 이쯤 이렇게 이제 contour 드로잉을 그릴 건데 다 한 번에 이렇게 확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실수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때는 이렇게 대강 이게 위치나 이런 것들을 잡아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려볼게요.
자, 이건 제가 이제 잘 포장을 해가지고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는데 마음에 들어 할지 모르겠어요. 야, 너 택배 왔어.
왜 아픈 거야, 밤새?
똑똑똑 계세요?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찍고 있어.
내 친구 녹두 왔니?
안녕. 선물 가져왔어.
뭐 이런 걸 다 준비하고 그랬어.
자, 한번 열어보겠어?
아유, 아유, 뭘지 정말 상상도 안 되는 걸? <laughs> 이건 나의 옆모습이잖아. <laughs> 마치 우리 집 해바라기 옆에 이젤이 있는 걸. <laughs> 맙소사.
너무 예쁘잖아.
딱 맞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마치 짠 듯이. 마치 짠 듯이 딱 맞을 수가 있지.
<laughs> 너무 웃겨. 정말 예쁘다. 이제야 제자리를 찾은 것 같아. <laughs> 마음에 들어 한다니 참 다행이야.
정말 마음에 들어.
이렇게 예쁘게 놓아주다니.
해바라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걸.
그래, 친구야. 이제야 놀러오네.
반갑다. 우리 본지 한 3시간은 된 것 같지만.
아파.
나 이거 있는데.
<laughs> 그것은 <laughs> 저기 약간
이게 제일 낫다 그나마.
예쁘네. 네가 꽃을 보고 있는 것처럼 일부러 내 구도를 짜봤단다.
맙소사, 너의 사려 깊음은 도대체 어디까지니?
어때?
그만하자. 와.
와. 고마워, 녹두.
그래. 야, 이제 씻자. 아, 피곤해.
현타 오지.